어떻게 하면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 수 있을까요? 성공한 사람들을 통해 알아보는 게 효율적이에요. 성공한 사람들은 공통적인 습관을 갖고 있기 때문이죠. 그들은 하나같이 좋은 습관이 쌓여 성공을 만든다고 말해요. 좋은 습관을 갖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하죠. 러시아의 대작가 도스토옙스키는 습관이란 인간으로 하여금 어떤 일이든지 하게 만든다라고 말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가장 일반적인 습관은 독서예요. 가난한 사람들은 오직 이 퍼센트만이 독서를 즐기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그중 팔십팔 퍼센트가 하루 삼십 분 이상 독서를 한다고 합니다. 제 경험상으로도 성공에 가까워지는 가장 중요한 습관은 독서예요. 독서는 지혜와 지식을 주지만 무엇보다 더 나은 삶을 꿈꾸게 해주기 때문이죠. 책은 꿈꿀 수 있는 게 많다는 걸 알게 해줘요. 독서 다음으로 주목할 만한 습관은 성공한 사람들이 대부분 아침에 일찍 일어난다는 거예요. 김승호 회장이 쓴 생각의 비밀이라는 책을 보면 재미난 대화가 나와요. 남자친구가 생겼다는 조카딸의 말을 들은 김승호 회장이 남자친구가 어떤 사람인지를 묻습니다. 책은 좀 보니? 아니요. 약속 시간은 잘 지키니? 요즘은 잘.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애냐? 아니요. 갖다 버려라. 성공과 실패는 하고자 하는 의욕 하나로 결정된다는 말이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사람의 의지력에는 한계가 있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에너지도 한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저는 경제적 자유라는 목표가 있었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수단으로 부동산 투자와 주식 투자를 꾸준히 해왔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유튜브를 추가했죠. 성공 가능성을 느꼈고 의욕이 충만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어요. 제가 직장인이라는 거였죠. 직장인으로서 겪게 되는 첫 번째 문제는 저에게 주어진 나만의 시간이 너무 적다는 거였어요. 여섯 시에 퇴근해 저녁을 먹고 아이와 놀아준 후 아이를 재우고 나면 시간은 어느새 열 시가 되었죠. 하루에 제가 오롯이 쓸 수 있는 시간은 두 시간, 무리하면 세 시간 정도에 불과했어요. 게다가 회식이나 다른 일정이 생기면 그날은 아무것도 하지 못했죠. 또 다른 문제는 오후 열 시라는 시간이 에너지가 바닥난 시점이라는 거였어요. 목표를 세웠으니 이제부터는 결코 타협하지 않겠다는 마음을 먹어도 하루 동안 쌓인 업무 스트레스와 피로가 겹쳐 의지력이 종이장처럼 얇아지기 일쑤였죠. 집중도 잘 안 됐습니다. 이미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모든 에너지가 고갈된 상태였기 때문이죠. 이 모든 문제를 단박에 해결해 준 게 새벽형 인간으로의 전환이었어요.
우선 피로감 때문에 약해지던 의지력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새벽은 에너지가 가장 충만한 상태였기 때문이죠. 일단 일어나기만 하면 의지력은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부족했던 나만의 시간도 충분해졌습니다. 하루 세 시간이 확보되었기 때문이에요. 네 시 삼십 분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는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았죠. 회식이 있든 다른 일정이 생기든 상관없이 하루 세 시간은 무조건 나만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고 정주영 회장부터 스타벅스의 하워드 슐츠 회장, 애플의 CEO 팀 쿡, 그리고 스타 강사 김미경씨에 이르기까지 성공한 사람들은 새벽형 인간이라는 공통점을 갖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저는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성공에 이르기까지는 목표 설정, 실행, 지속이라는 과정이 필요한데 새벽이 무언가를 실행하고 지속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이기 때문이죠. 지난 몇 개월 동안 새벽형 인간을 지속했습니다. 그리고 그 새벽 시간을 오로지 자기 개발하는 데 집중했죠. 하루 세 시간씩 일주일이 쌓이면 스물한 시간이 됩니다. 스물한 시간은 하루 여덟 시간씩 일하는 직장인의 삼 일치 업무량과 맞먹는 시간이죠. 그 시간이 쌓이고 쌓이니 몇 개월 전부터 성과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유튜브 채널이 성장하기 시작한 것이죠. 새벽형 인간이 되기 전 유튜브 컨텐츠를 만드는 과정은 저에게 힘겨운 일이었습니다. 채널의 구독자 수도 구백 명에 불과했죠. 하지만 새벽형 인간이 된 후 유튜브를 지속하는 게 어렵지 않은 일이 되었어요. 그리고 어느새 구독자 수는 이 점 칠만 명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아마도 분명한 목표가 있을 거예요. 목표가 없다면 굳이 새벽에 일어나고 싶어 할 이유가 없기 때문이죠. 성공은 매일 부단하게 반복한 작은 노력들의 합이다. 더 나은 인생을 위해 어떤 일을 할 것인지 정하셨다면 이제 네 시 반에 일어나세요. 생각을 실행하고 지속하기에 새벽이 가장 좋은 시간이기 때문이에요. 하루 세 시간, 일주일이면 스물한 시간, 한 달 동안 무려 구십 시간을 더 나은 인생을 위해 노력한다면 삶이 나아지지 않을 리 없습니다. 과연 내가 목표를 이룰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든다면 이 말을 기억해 주세요. 새벽에 일어나서 운동도 하고 공부도 하라. 새벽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공부도 하면서 최대한 노력하는데도 인생에서 좋은 일이 전혀 일어나지 않는다고 말하는 사람을 나는 지금껏 본 적이 없다. 누구나 결심은 하지만 실천하는 사람은 적고 실천하는 사람은 있어도 지속하는 사람은 드물다. 최고가 드문 것은 오래 지속하는 사람이 극소수이기 때문이다. 지금까지 Wise 티비였습니다.